여기는 주베이 신도시의 한복판, 인기가 가장 많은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어요. 호수도 있네요.
수이전 삼림공원이랍니다. 수이전 삼림공원. 삼림이라는 말이 들어있어서 산맥 같은 게 있는 산인 줄 알았더니 와보면 이런 공원을 다 삼림공원이라 하더라고요. 영어로는 다 포레스트 파크가 돼 있었습니다. 이 주변 딱 돌아보셔도 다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? 딱 봐도 좋더라고요. 아, 좋구나. 이렇게 한 바퀴를 쭉 돌아보면 나쁜 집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를 왜 가보라고 했는지는 확실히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이런 집들이 대충 한 사십억 정도 한대요. 조그만 집들은 한 삼십억 정도 하고 조금 큰 집들은 한 사십억 넘어간다. 호수 이렇게 있고 내려다 보이는 광경에 동네도 엄청 깨끗하고, 지금 여기 제 앞에서 서브웨이 드시는 분도 그렇고 할머니도 그렇고 다들 부유함이 마구 느껴지시는데 이런 동네에 살면 참 좋겠다는 생각 다들 하시겠죠? 특히 TSMC 정도 다니면 그런 고연봉에 여기 못 살 이유가 뭐겠습니까? 십 년 차쯤 다니면 삼억 정도 된대잖아요. 삼억에 만약 사십억 해보셔봤자 열세 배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? 열세 배면 뭐 사볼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?
저 할머니들은 애들 공부 열심히 시켜서 TSMC에 임원 만들어갖고 이곳에 같이 이사 온 모양이죠?
아드님이, 아드님이 다니시겠죠. 남편일 수도 있고 아들일 수도 있는데 아이들이 아니면 남편이 TSMC의 녹을 받고 잘 먹고 잘 사는 이런 라이프를 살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근데 대한민국은 그런 데가 없느냐? 당연히 있죠. 시작은 어디서부터냐? 분당부터입니다. 분당부터 시작해서 현재 동탄 이신도시까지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녹을 받아 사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몰려 있죠. 물론 거기서 조금 더 소득이 높으신 분들은 서울에 어떻게든 오려고 하시지만 직장이 너무 멀어지는 문제 때문에 웬만하면 수도권에 계시는데, 이런 환경이 사실은 이미 분당에도 만들어져 있습니다. 집이 낡아서 그렇지 분당은 집만 새로 지면은 뭐 이거보다 훨씬 더 좋죠.
어, 생각나는 아파트 있어요.
어디요?
정자동 탄천뷰 옆에 있는 파크뷰.
파크뷰. 그렇죠. 파크뷰 요즘 국평이 한 이십칠, 팔억 하던데 파크뷰 아파트 보시면 여기랑 큰 차이 없지 않습니까? 지금 제 앞에 보이는 약간 괴기한 아파트 스타일이 이거 딱 그 오원순 스타일 아닙니까? 오원순 스타일의 돌출형 발코니 아파트인데 이거 지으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?
발코니가 잘 보이지 않아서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
네, 이런 거 지으라는 게 서울시의 방침인데 이런 아파트가 한 이십억 정도 한답니다. 여기는 평수가 조금 작더라고요. 저 뒤에 보이세요? 발코니에 정원 있는 것들. 요게 한 건설사더라고요.
반무탕?
그런 이름의 하이엔드 건설사가 있대요. 이런 것만 짓는 하이엔드 건설사가 있는데 여기도 저쪽도 몇 군데가 다 집집마다 나무 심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어 있어서 저런 거 한국에 들어올까 봐 걱정인데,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집에 나무 풀 많으면 모기 엄청 많습니다.
그런 것들을 여기도 구현해놨고, 좀 좋은 동네가 되면은 저런 걸 그렇게 해서 사람들한테 팔려고 하는 시행사들도 넘쳐난다. 이게 사람이 어쩔 수 없이 풀을 키워야 되나 봐요. 어쩔 수 없이. 그런 것들도 여기저기 구현되어 있는 게 바로 이 지역 신주현 내의 주베이 신도시. 이 주베이 신도시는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. 대한민국 사람들한테는 하나도 어색하지가 않습니다. 대한민국의 신도시가 한두 개인가요? 거기다가 반도체밥 먹고 사시는 분들은 항상 신도시에 살게 해주지 않습니까? 이건 너무너무 익숙하다. 다만 익숙하지 않은 건 뭐다? 가격만 익숙하지 않다. 우리도 이렇게 신축만 들어오면은 다들 쭉쭉 날아갈 준비들은 어디나 돼 있다. 분당 분들 듣고 계십니까? 빨리 새 집 지으라 그 말입니다.
대만에서 초고가 아파트들의 특징은요, 서울보다 훨씬 더 큰 집을 많이 제공해 준다는 건데요. 저기 보이시는 나무가 많은 저 건물 주력 평수가 몇 평이에요?
칠십오에서 백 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.
그래서 금액이 사오십억 원을 호가하네요.
평당가로 보면은 우리 수도권 가격과 큰 차이 없죠? 백 평 오십억, 아 평당 오천. 분당도 오천 정도 하잖아요, 낡은 집들. 하지만 위로 가면 갈수록 칠천, 팔천, 구천 어렵지 않죠? 이게 아시안들의 기본 가치이기도 한데 아시안들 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 나라의 공통적이고, 아주 특이하게 유럽만 좀 그렇지 않은데 돈 좀 벌면 다 큰 집 살고 싶은 겁니다. 돈을 못 벌 때나 북유럽 감성으로 조그만 집에 사는 거지. 왜 조그만 집에 사냐고요. 특히 타이완은 한국보다 큰 나라도 아니잖아요. 집들은 다 큽니다. 뭐 여기는 애 다섯 명씩 낳나요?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소득이 높아지면은 큰 집에 살고 싶다는 생각 누구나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분당 재건축은 더 큰 집을 지어야 한다. 분당 분들 듣고 계십니까? 분당 분들은 제 말 잘 좀 들어야 된다니까요. 저기 보이시는 저 캐세이 트윈파크, 국태라고 한자 써있는데 영어로는 캐세이더라고요. 캐세이 트윈파크가 이 아파트의 면적은 팔십에서 백오십 평 정도 한답니다. 저 왠지 한 집 같지 않으세요? 한 집?
근데 동이 세 개인데 왜 이름은 트윈파크일까요?
트리플보다는 트윈이 좀 더 익숙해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, 저도 왜 트윈파크인데 <laughs> 트리플인지 트리플인데 트윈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어쨌든 저 아파트가요, 주베이 신도시에서 일 등 가격을 호가한답니다.
딱 봐도 좋아 보이지 않으세요? 집들 넓잖아요, 한 집 한 집이. 저 정도 면적 나오는 발코니만 길이 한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정도 나오는 집에 살고 싶은데요, 저도.
금액으로 육십오억 원이 제일 비싸네요.
금액 육십오억 원. 아까 팔십에서 백오십 평이라고 그랬는데 육십오억, 백오십 평이라고 해도 그렇고 뭐 팔십 평이라고 해도 그렇고 금액이 그렇게 썩 비싸지 않죠. 여기 연봉 절대적으로 삼성전자 대비 적지 않습니다. 에스케이 하이닉스 대비로도 절대 적지 않다.
요번에 타이완에 왔던 이유가 정확하게 우리나라의 미래를 더 빨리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죠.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의 배경은 뭐냐? 재건축을 해야 된다. 재건축을 하면 된다. 안 하면 못 된다. 분당분들 잘 듣고 있냐고요. 당장 좀 하라고요. 당장 좀. 분당 사람들한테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
분당은 큰 평수들 많이 있잖아요. 칠십 평, 팔십 평 가까운 집들 몇 평 받아야 되는 거예요. 근데 과연 이렇게 큰 평형수를 건설사가 만들어줄까요?
만들어 달라면야 시공사야 안 해줄 이유가 없죠. 조합원들만 원하면 안 해줄 이유도 없지만 다들 쫄아가지고 아 이십사 평, 삼십사 평이면 돼요 이런 소리 좀 하지 마시고, 분당은 큰 집을 지어야 됩니다. 분당은 더 큰 집을 지어야 한다. 이 주베이 신도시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분당 대형 평수 사람들은요, 아주 큰 백 평, 백오십 평 안 만들어주면 집 두 개 받으면 되겠네요.
그래도 되겠죠? 근데 큰 집에 대한 수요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시는 게 훨씬 더 맞을 겁니다. 옛날 애들 셋, 넷 낳을 때 아닌데 뭔 놈의 이상한 소리입니까? 하시는 분들, 본인의 재산이 적은 건 아닌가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나보다 재산이 영이 하나 더 붙은 분들은 다 큰 집에 삽니다. 대만도 와보니까 이 조선물이 들어가지고 두 시 반이면 다 밥을 안 팔아요. 일본엔 브레이크 타임을 경험해 본 적이 없는데 이 타이완에 와보니까 브레이크 타임은 확실하게 정해져 있습니다. 일회용품도 확실하게 안 쓰고요. 이거 타이완과 한국은 안 좋은 거는 똑같이 닮아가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밥 안 먹으면 저녁까지 굶기 때문에 빨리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